네, 여기는 티라나 알바니아입니다. 네, 지금 막 도착했는데요. 생각보다 심사 시간이 오래 걸리지 않아 가지고 잘 나왔습니다. 예, 컨디션도 뭐 나름 괜찮아졌는데 이 윗배만 조금 더 나아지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계속 여행은 지속하도록 하겠습니다. Adiós. Hello, Albania. أهلا وسهلا في ألبانيا.
My uncle called me
네, 역시 여기도 무슬림이 많다 보니까 라마단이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뭐 근거 말씀, 그들이 보는 말씀, 뭐 꾸란, 하디스 이런 것들을 좀 적어놨네요, 보니까. 하지만 식당을 찾는 사람들은 많습니다. 원래 라마단이라고 한다면 지금 밥 먹으면 안 되거든요. <laughs> 네, 금식을 해야 됩니다. 해가 지고 나서 이제 이 밥을 먹어야 되는데 외국인들일 수도 있고요. 예, 그러니까 비무슬림계일 수도 있고요. 뭐 알바니아 사람들 다 무슬림인 건 아니니까요. 네, 안녕하십니까. 주민스입니다. 오늘은 알바니아에 와 있습니다.
네, 여기는 진짜 이 티라나, 알바니아 거쳐서 다 봤을 때도 정말 랜드마크인 장소입니다. 이 이름은 스칸데르베그 광장인데 지금 오른쪽에 있는 인물이 스칸데르베그 장군인데요. 때는 오스만 제국이 여기 쳐들어올 때죠. 그래도 한 1400년대쯤 돼야 되죠. 그때 이제 발칸반도에서도 오스만 세력들이 엄청나게 세력을 뻗칠 때인데 이 알바니아 지역에 있던 이 스칸데르베그죠. 스칸데르베그 장군이 여기서 이제 알바니아 지역에서 오스만의 그 침투를 막아낸 아주 민족의 영웅으로 밝혀져 있는데, 물론 메흐메트 2세가 되면은 알바니아 전역은 이 이슬람 그리고 오스만 세력에게 들어갑니다. 하지만 그 전까지 이 스칸데르베그 덕분에 그래도 오스만 세력과 이슬람 세력을 저지할 수 있었다라고 민족적인 움직임이 있었다라는 것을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상징이라 볼 수 있죠. 예, 이게 Bunk'Art 2 Museum입니다. 예, 이거 이 지역 검색하니까 여기 이게 많이 나오던데 여긴 참고로 실제로는 여기는 참고로 exit입니다. 그러니까 출구입니다. 여기로 들어갈 수는 없어요. 별다른 표식이 없어서 잘 안 보이긴 했지만 여기가 티라나의 또 오래된 유적 중에 한 곳이라고 합니다. 예, 비잔틴 유적지인지는 봐야 될 게, 왜냐하면 모자이크라는 그 역사적인 형태의 스타일이 있기 때문입니다. 이게 전부 다 벽이었겠죠. 벽, 이게 다 이제 하얀 돌이 옛날 벽이었을 것이고, 이런 데가 다 바닥이었을 걸로 보이는데, 좀 모자이크가 있으려면은 공적인 자리라거나 아니면 뭐 웬만하면 성당 이런 데가 좀 많은데, 보통 집에 있으려면은 좀 귀족집에 있거나 그래야 될 것 같은데, 일단은 여기는 뭐 일반 집은 아니었을 것이다 라고 봐줍니다.
예, 미래에는 여기도 아름다운 역사 박물관으로 발전되어 있기를 정말 진심으로 바라고 있습니다. 예, 상단에 모자이크라고 표시가 되어 있긴 합니다만 주의 깊게 안 보고 그냥 여기 스쳐만 지나가면은 좀 보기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. 예, 이 담장 너머로 위에 지금 뭐 철근 올라간 거 있죠? 아마 역사관을 뒤집기 위함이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듭니다. 지금까지 이 역사박물관 건설 현장에서 여러분들께 인사드렸습니다. Adiós. 예, 늘 그렇듯 평온한 티라나입니다. 네, 루마니아의 그 부쿠레슈티 외곽을 좀 다시 와본 느낌이랄까요? 뭔가 이 독일 같은 느낌이 좀 들어요. 그러니까 독일의 그 작은 동네들 있죠? 그런 느낌이 좀 드는 곳입니다. 자, 세상 평안스럽게 너무 잘 살고 있습니다. 처음에 빵인 줄 알았습니다. 예, 이 인물은 또 보니까 뭐 잘은 모르는데, 나치 독일이 여기 쳐들어왔을 때 파르티잔으로 활동했던 인물인 것 같습니다. Between the people of Albania and the people of Kuwait. 쿠웨이트하고도 친교 관계가 좋나 봅니다.
네, 알바니아 환율 쉽게 생각해가지고 이 레크거든요. 여기는 레크라고 하는데요. 레크를 13원이라 생각하시면 돼요. 12랑 13 사이인데 약간 그냥 비싸게 생각해서 13원으로 잡으시면 되겠습니다. 그렇게 쳐도 지금 이런 환타들, 뭐 콜라들이 1,000원대 초반입니다. 아주 싼 그런 금액이죠. 네, 제가 오니까 또 깨버렸습니다. 와, 제가 이 잠을 참 잘 깨우는 사람 같네요. 예, 그 피라미드라는 건물, 이거는 뭐 일부 보수공사를 하고 있는 것 같죠, 그렇죠? 예, 왼쪽에 미네레 첨탑 4개 있고 아기아 소피아 닮은 모스크가 있습니다.